이천십육 년 제일 회 정보처리기사필기 데이터베이스 첫 번째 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행적 함수 종속이라고 하죠. 종속관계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어, 학번이 있어요. 어떤 테이블에. 그 다음에 성명이 있고 뭐 점수가 있다고 합시다. 학번이 이 번이고 성명이 홍길동이고 점수가 삼십 점이다. 학번이 삼 번이고 성길동 임꺽정이고 점수가 사십 점이다. 이런 관계였을 때 이 학번이 성명과 점수를 정확히 정해주죠. 그렇죠. 이런 형태를 우리가 완전한 종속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규화라고 하는 과정은 바로 이렇게 불안전한 테이블들이 있어요. 이런 테이블들을 이렇게 완전 종속으로 만들기 위해서 분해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겁니다. 그 중에 이행적 함수 종속이라고 하는 것은 A라는 자료가 있고 B라는 자료가 있고 C라는 필드가 있다고 합시다. 그래서 이 A가 B를 결정해주고 B가 C를 결정해준다고 해서 A가 C를 결정해주는 이러한 이행적 함수 종속은 상당히 좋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거를 제거하는 것을 우리 이정규형에서 삼정규형으로 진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테이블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주문 번호가 있고 공급자 코드, 공급자명, 납기일, 총액입니다. 그렇죠. 주문 번호가 쭉 매겨지겠죠. 그런데 주문 번호가 공급자 코드를 결정한 건 맞아요. 공급자 코드는 공급자 명이 결정이 되죠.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주문 번호가 공급자명, 주문 번호가 납기일, 총액을 결정해 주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기법 A와 B, C 이런 형태의 종속 관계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이행적 함수 종속이기 때문에 이건 정확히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완벽하게 일단은 이렇게 분해시켜주고 공급자 코드가 완전하게 종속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분리시켜 나가는 이 작업을 우리는 삼정규형을 완성했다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를 확인해 볼까요? 함수 종속은 어떤 거다? A에서 B 필드를 정하고 B에서 C 필드를 정했을 때 A가 C가 된다는 이런 형태는 이행적 함수 종속이고 이거는 제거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이 문제 답은 일 번이 되는군요.